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멀 라이프의 열네 가지 실천법을 같이 나눠봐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단순하게 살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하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해야 할지 열네 가지 원칙으로 풀어서 함께 생각해봐요. 첫째, 적게 먹는 것입니다. 위를 쉬게 하는 것도 미니멀 라이프의 시작이에요. 중요한 건 영양을 놓치지 않는 균형이에요. 둘째, 꼭 필요한 것만 구매합니다. 실용적이고 오래가는 것만 선택합니다. 물건을 줄이면 공간과 재정적 여유가 생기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셋째, 적게 배우는 것입니다. 모든 걸 다 배우려 하면 아무것도 깊게 배우지 못합니다. 자신 있는 분야를 깊게 파는 게 더 큰 힘이 됩니다. 넷째, 적게 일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 게으름이 아니에요. 오히려 잠시 멈추고 단순하게 일할 때 집중력도 올라가고 삶의 여유를 얻습니다. 다섯째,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 능력을 벗어난 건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만 집중합니다. 그러면 마음에 평안이 옵니다. 다섯째, 단순하게 잠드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보는 걸 줄여서 쏟아지는 정보를 줄입니다. 일곱째, 단순하게 일하는 것입니다. 잡담, 불필요한 비교는 내려놓습니다. 오직 자기 일에만 몰입할 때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여덟째, 인간관계를 줄이고 단순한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얕은 인간관계는 줄이지만 대신 깊고 진실한 관계를 맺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잘 보이려 하지 않습니다. 진짜 교류, 내 감정에 집중합니다. 인간관계를 줄이면 깊은 관계의 행복을 얻습니다. 아홉째, 단순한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하루의 중요한 목표는 하나만 잡는 거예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려다 보면 완벽하게 끝내지 못할 수도 있어요. 열 번째, 감정을 단순하게 하는 것입니다. 원망을 줄이면 자유로워지고 웃어넘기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져요. 다른 사람의 생각을 내가 통제할 수 없지만 내가 어떻게 할지는 내가 결정할 수 있어요. 세상 소음이 많아도 내 내면이 단순하면 평안이 깃듭니다. 열한 번째, 디지털 공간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필요 없는 파일과 앱을 지우면 머릿속도 여백이 생깁니다. 열두 번째, 거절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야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고 내 삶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열세 번째, 영적으로 단순하게 사는 것입니다. 명상이나 기도, 그리고 작은 감사의 순간을 통해 마음을 비우고 불필요한 걱정 대신 평안과 체험을 얻습니다.
열네 번째, 무엇이든 시작을 단순하게 보는 것입니다. 언제 시작하든 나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열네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미니멀 라이프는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게 아니라 생각, 관계, 목표까지 전부 단순하게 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우리는 자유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